안녕하세요. 한의사양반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한의사에게 가장 많이 궁금해하는 게 뭔지 아세요? 동의보감, 침술, 맥집기? 아닙니다. 사상체질에 관한 건데요. 태양인, 소양인, 태음인, 소음인 많이 들어보셨죠? 사실 사상의학의 대부분은 병의 치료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알면 좋을 만한 체질에 관한 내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상의학은 그 시작이 참 흥미롭습니다. 사람마다 고유한 체질이 있구나, 여기에서 출발한 의학입니다. 사상의학은 사상인 각자의 체형, 성향, 성격 같은 것들, 그 다음에 체질의 병증에 대해 소개하고 그 후 치료법에 대해 논하는 순서로 구성됩니다. 인간을 딱 네 가지로만 나눈다는 것에 동의하지는 않습니다만, 아, 나는 이런 경향성이구나 라는 측면에서 나에 대해 이해하는 좋은 지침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체질별 특징을 좀 더 알아볼까요? 태양인은 만 명 중 세네 명만 있다고 하는 상당히 희귀한 체질입니다. 가슴 윗부분이 발달한 체형, 머리가 크고 목이 굵고 튼튼한 모습, 상대적으로 허리 아래 부분은 비교적 약해 보입니다. 상당히 남성적인 체형이죠. 성격적으로 과감하고 창조적이나 지나친 my way 성향이 있어 남들과 융화가 잘 되지 못하는 단점이 있어요. 어떻게 보면 딱 카리스마 있는 지도자의 모습이 떠오르죠. 신체적으로는 폐 기능이 강하고 간 기능이 약한데, 쉽게 말하면 에너지는 넘치는데 그 기운을 잘 저장하지 못하는 신체 특징입니다. 태양인은 이렇게 저절로 에너지가 밖으로 새어나가는 체질이라 오히려 운동을 적게 하는 것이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부모님이 항상 가만히 좀 있으라고 하는 그런 분들 있죠. 태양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개인적으로 이순신 장군님을 실제로 뵙지 못했지만 태양인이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열두 척의 배로 수백 척 함대와 맞서 싸운다는 고집을 끝까지 꺾지 않는 건 태양인이 아니면 할 수 없는 일입니다. 만 명 중에 삼천 명 정도가 해당되는 소양인. 소양인에 대한 얘기를 들어보시면 아, 걔가 소양인이구나 라고 생각이 드는 친구가 있을 텐데요. 특징을 좀 보자면 상체가 발달해서 어깨가 벌어진 느낌을 주는데 상대적으로 엉덩이나 하체가 빈약합니다. 전체적으로는 왜소하고 마른 체형이 많아요. 성격적으로는 쾌활한데 감정 기복이 좀 심해요. 열정적이고 급한 성격인데 화를 확 냈다가 금방 식기도 하고 그런 성격적 특징이 있습니다. 신체적으로 소화 기능이 강하고 하체나 생식기 기능이 약합니다. 소화 기능이 강해서 막 주변의 친구들 중에 뭘 먹어도 막 존맛존맛 거리는 친구들 있죠? 그런 친구들이 소양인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런데 하체가 부실해가지고 막 잘 넘어져. 막 잘 넘어지고 물건도 좀 잘 잃어버리고 떠오르는 친구가 있죠. 이 소양인 소양인 조합이 참 웃긴데, 학교 다닐 때 이런 친구들이 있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소양인 두 명 다 소양인일 것 같은데 교실 뒷문에서 막 장난을 치면서 앞문으로 나갔어요. 근데 조금 있다가 뒷문으로 다시 들어오는데 막 치고받고 싸우고 있는 거예요. 방금 전에 분명히 재밌게 놀았는데 애들이 막 이렇게 뜯어 말리면서 다시 앞문으로 나갔는데 뒷문으로 들어올 때는 아, 이게 참 웃긴 게 다시 또 막 히히호호 하면서 재밌게 놀고 있는 거예요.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을 만들어내는 게 소양인의 특징입니다.
만 명 중에 약 오천 명에 해당하는 태음인인데요. 즉 당신이 아니면 내가 태음인이 되겠죠. 허리 아래 부분이 발달하여 느낌이 상당히 안정적이에요. 상대적으로는 상체가 좀 부실한데 그렇다고 어깨가 막 좁은 건 아니고 배랑 허리 부분이 좀 넉넉하달까? 성격적으로 인내심이 많고 사람이 되게 너그러워. 그리고 되게 꾸준해. 그래서 공부 잘하는 사람 중에 태음인이 많습니다. 자기 의사 표현은 좀 적은 편이고요. 어떤 이미지인지 좀 떠오르죠? 에너지가 많은 체질은 아니지만 저장하려는 성향이 강해서 가만히 있으면 에너지가 점점 더 쌓여. 태음인은. 이 점을 보완해주기 위해서 태음인은 에너지를 표출할 수 있는 강한 운동을 많이 해주는 게 좋아요. 생각나는 단어가 있죠? 다이어트. 현대 태음인에게서 이 다이어트를 뺄 수는 없는데요. 나는 먹으면 살로 다 가요 라고 말을 하면서 한의원에 다이어트 처방을 받기 위해서 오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태음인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만 명 중에 이천 명에 해당하는 소음인, 엉덩이 부위가 발달하고 상체가 빈약한 모습, 섬세하고 내성적인 성격, 얼굴이 작고 이목구비가 오밀조밀하여 미인형인 사람이 많습니다. 근데 매사에 소극적이고 우유부단한 단점이 있어요. 이런 말을 들은 적이 있어요. 소음인은 첫사랑을 절대 잊지 못한다. 그런데 그 첫사랑은 항상 짝사랑. 신체적으로는 소화력이 약하기 때문에 몸의 에너지가 적습니다. 약간 허약 체질이라고 할 수 있네요. 따라서 음식은 소화가 잘 되는 따뜻하고 담백한 음식을 즐겨 먹어야 됩니다. 소음인에게서는 이 음식이 다른 체질보다 좀 더 중요한데 한 가지만 알려드리면 소음인에게 잘 맞는 음식은 닭고기, 양고기입니다. 한의학에서 성질이 따뜻한 음식이라고 말하는 건데 그렇다고 나는 소음인인 것 같은데 그러면 나 앞으로 치킨 많이 먹어야지 이렇게 소음인처럼 조용히 생각하시는 분들 있죠. 치킨은 체질과 관련 없이 많이 먹으면 좋지 않아요. 원래 기름에 튀긴 음식이 그렇습니다. 체질에 대한 개략적인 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내가 어떤 체질에 가까운지 대강 파악이 되시나요? 보통 소양인이 가장 구분하기 쉽고 태음인, 소음인은 비슷한 점이 많은데 아무거나 잘 먹고 소화를 잘 시키는지 소화에 문제가 있는지로 구분이 되는 편입니다. 그런데 이런 생각을 하는 분이 있으실 것 같아요. 나는 소양인인 것 같은데 소음인인 것도 같은데 나는 옛날에는 태음인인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지금은 소음인인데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있죠. 여기서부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많이 집어넣었는데 저는 체질이 사회적 체질과 본질적인 체질로 나눠진다고 생각합니다. 소양인의 특징이 그대로 들어맞는 제 친구가 한 명 있습니다. 이 친구가 병원에서 진료를 하는데 환자들의 사연이나 얘기를 정말 엄청 많이 들어주더라고요. 다른 사람의 얘기를 많이 듣고 배려하고 공감하는 것은 사실 소양인의 특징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이 친구가 시간이 오래 지나니까 소양인과는 다른 여유롭고 배려 있는 성격이 많이 생겨나더라고요. 앉아가지고 상담만 해서 그런지 뱃살도 많이 넉넉해지고. 그럼 제 친구는 체질이 소양인에서 태음인으로 바뀐 걸까요? 저는 이제 이런 걸 사회적 체질이라고 말하고 싶은데요. 본질적인 체질은 그대로지만 사회적으로 요구하는 역할이 다르다 보니까 다른 체질적 성향이 나타나게 됩니다. 무대에서는 막 날아다니던 가수가 인터뷰에서는 저는 원래 어렸을 때는 엄청 내성적이었어요, 이런 인터뷰 본 적 있으시죠? 이 가수가 거짓말을 하는 게 아니고 본래의 성향은 소음인적 성향이지만 사회적으로 하는 역할 자체가 소양인의 역할을 계속 하다 보니까 그렇게 소양인의 특징을 많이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이렇게 약간 이중적인 경향성을 가질 수 있는데요. 나는 태음인인 것 같기도 하고 소양인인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소음인인 것 같기도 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각자의 직업에서 어떤 성향의 일을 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세요. 이렇게 사상체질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회식을 할 때 자, 오늘 고기 먹자, 내가 삼 차까지 쏜다 이러고 일 차 만에 뻗어버리는 게 태양인. 배포는 큰데 술이 잘 안 받아. 그래도 태양인은 일 차는 쏩니다. 소양인은 회식한다고 하면 제일 좋아하는 소양인. 노래방은 꼭 가자고 얘기해요. 그런데 돈은 잘 안 내. 노는 것만 좋아해. 소음인은 노래방 가서 나 노래 못 부르게 만든 것 때문에 하루 종일 다음날까지 기분이 꽁해 있어. 그리고 어저께 우리가 돈 얼마를 썼는지 n분의 일로 열심히 계산하고 있어. 이게 소음인이에요. 끝까지 남아서 남은 술 다 마시고 일 차, 이 차 노래방에서 뻗은 태양인, 소양인들 택시 태워서 집에 보내고 이 차, 삼 차 비용까지 다 내주는 게 태음인. 이렇게 회식에 빗대어서 사상체질의 특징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말하니까 훨씬 이해가 잘 되시나요? 오늘 이야기가 유익했다면 다음 한의사양반 사상체질에 대한 이야기 기다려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한의사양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